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새벽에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풍성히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백이십 장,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욥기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욥기. <clears throat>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욥기 칠백육십일 페이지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clears throat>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세 <clears throat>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시월이 되었습니다. 예, 그동안에 또 여러 가지 성경들을 읽어왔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이 욥을 읽게 되겠습니다. 욥이라고 하는 이 책이 분량이 상당히 되고 꽤 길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다른 책들이 조금 섞여서 읽기는 하겠지만 읽다 보면 사실 뭐 거의 한 연말까지는 욥을 우리가 아침마다 조금씩 읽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어, 새벽 기도를 꾸준히 오시는 분들께서는 욥이라고 하는 책이 평소에 뭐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기, 읽어지는 책이 잘 아니죠. 많이 어렵기도 하고 계속해서 토론과 논쟁으로 이어지는 책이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내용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차제에 한번 욥기를 꼼꼼하게 정독을 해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시고 새벽에 다루는 분량 혹시 좀 빠지는 분량은 또 챙겨 읽으시고 하면서 욥을 쭉 읽어나가면은 욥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 나의 신앙은 또 어떤 것인지 하는 것들을 잘 들여다볼 수 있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와 만나주시는 그런 복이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욥의 이야기, 오늘은 이제 시작되는 내용이죠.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몇 가지 사실로 인해서 간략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욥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하는 거죠. 온전한 사람이었고 정직한 사람이었고 그다음에 악에서 떠난 자였더라. 이것은 온전은 온전하기 때문에 정직하고 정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악에서 떠난 자였더라라는 어떤 연쇄적인 의미를 가진 그런 말씀으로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대단히 자랑스러워하시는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그를 자랑스러워하시고 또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삶이 또 하나님께 대단히 복을 받은 그런 인생이었다는 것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이야기가 다산의 복을 누렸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아들 일곱과 딸 셋, 아들 일곱. 뭐 여러분 성경에서 항상 숫자도 조금 주목해서 보는 것이 좋다 하는 말씀을 가끔 드리죠. 아들이 일곱이다 하는 것은, 일곱이라는 숫자는 아주 하나님의 축복의 숫자, 완전수라고 흔히 말하는 그런 숫자죠. 셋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으로 삼위일체이십니다 할 때 그 셋이라는 숫자, 칠이라는 숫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꽉 채웠다는 그런 의미이고요. 그래서 욥에게 하나님께서 아들과 딸을 꽉 채워주셨다 하는 그런 음, 말씀이 되겠고, 이 고대 사회에서 이 자녀 다산이라는 것은 가장 복받은 사람의 모습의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많이 두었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많이 주셨다. 그러니까 뒤집어 이야기하면 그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죠. 어, 자손이 없었다, 뒤를 이을 후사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으로 이해가 되었죠. 그래서 사라와 같은 여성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을지 하는 것은 그 인생이 뭐 어렵지 않게 짐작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과거에 이제 아들을 출산하지 못하면 스스로 여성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던 시대가 있지 않았습니까?
자, 어쨌든 욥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은 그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참 어, 걸맞는 그런 복을 내려주셨는데 자녀가 아주 넉넉히 하나님께서 꽉 채워주셨다 하는 그런 의미이고요. 또 재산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내려주셨다 하는 것이 이제 삼 절에 나와 있죠. 어, 소유물이 뭐 가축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이제 가축으로 표시되는 것이 요즘으로 말하면 뭐 부동산 또는 어, 은행에 어느 정도의 그 현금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대 사회, 특히 유목민들 사회, 농경 사회에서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 이쪽은 농경과 유목이 겸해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농사도 많이 짓거니와 또 가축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부자의 기준인데 지금 뭐 욥의 재산에 대한 목록은 어마어마한 재산이죠. 그리고 이제 이와 같이 하나님께 복을 받은 욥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철두철미한 사람이었느냐 하면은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사 절과 오 절이 그 이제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녀들에 대해서도 혹시라도 이제 그 자녀들이 하나님께 어떤 제사를 드리고 또는 어 좋은 일이 있어서 잔치를 열고 하는 일이 있을 때 욥은 그들의 신앙을 철저하게 지도하며 또 자신이 그들의 신앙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제사를 철저히 드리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 앞에 온전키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는 사람이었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고요. 이런 사람은 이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모든 것이 참 좋기만 하면 좋을 텐데, 한 가지 이제 사람으로서는, 인간으로서는 괴로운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사탄이 주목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다. 그래서 신앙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시험이 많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도 주목하시지만 또 사탄이 주목하기도 한다라는 그런 이, 이야기. 사탄이 시험을 이제 제기하는 거죠. 사탄도 주목하고 있는 인물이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두려워하는 일 중에 하나가 신앙생활 할 때 시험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기도할까요? 라고 여쭤봤더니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이와 같이 기도하라 하면서 시험이 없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시험이 있을까봐 많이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데, 사실 욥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속에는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는 그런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시험을 두려워하지 마라 하는 거죠. 왜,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이 욥기 일 장, 언제 내일은 우리가 심야 기도를 안 하기 때문에 건너뛰는 말씀이 되겠는데, 여러분 그 뒤에 말씀은 댁에서 좀 읽어두시면 좋겠습니다. 에, 우리가 이제 두려워할 이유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두렵긴 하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이 시험이라는 것을 사탄이 제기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시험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 움직이시는, 운행하시는 가운데 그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어, 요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은 사단이 이제 하나님께 일종의 제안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욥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무 즐거워하시니까 어, 사단이 하나님이 그 정도로 다 해주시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조금만 힘들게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당장 하나님을 원망하며 떠날 것입니다. 라고 이제 문제 제기하니까 욥은 안 그렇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은 제가 한번 저 욥의 신앙을 시험해봐도 되겠습니까? 요 대화, 하나님과 사단의 대화 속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사단은 하나님과 대립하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시고 사단이 있어가지고 세상을 두고서 무슨 둘이 투쟁하는 것처럼 가르치는 그런 분들도 있고 그런 이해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사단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활동을 할 때 이가 활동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잠시 놔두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다니도록 놔두시고, 그리고 그것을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가 이제 하나님께 사단이 제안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럼 해봐라, 그러나 여기까지만 해라 라고 이제 범위를 정해서 허락해 주시니까 이제 그 범위 내에서만 사단이 욥에게 이제 시험을 하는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습니까? 사단은 물론 성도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자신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덤벼들겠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범위라면 하나님의 생각이 없으셔서 그럼 너 해봐라 라고 하시는 거냐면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또 욥에게 주시려는 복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렇게 해봐라 하시면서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시고 또 욥을 또 축복하시고 또 욥에게 또 많은 복을 내려주시는 이야기가 이제 전체적인 줄거리인데요. 시험은 없으면 좋겠으나 혹시 시험이 있을 때 기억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는 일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범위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시험을 이기는데 아주 큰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러시나, 지금 나를 돌봐주지 않으시나, 지켜주지 않으시나 하는 의문하고, 지금 비록 나에게 어려운 일이 벌어지고 있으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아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어려움을 대처하는 것과는 뭐 천양지차가 되겠죠. 시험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시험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혹 시험이 다가오더라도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다라는 자세를 가지고 그것을 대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겠죠. 시험은 피할 수, 피하련, 피해야 될 일이 아니라 시험은 극복해야 될 일이기 때문입니다. 시험은 피할 수, 피하겠다고 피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기겠다 믿음으로 대처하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우리는 또한 계속해서 욥기를 통해서 읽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시험을 이기는 든든한 신앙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욥기를 읽게 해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욥을 읽어나가며 기도할 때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고 더 든든한 신앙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요. 또 여러분의 모든 소원, 기도 제목들, 또 함께 기도할 우리의 중보의 기도, 공동의 기도 하나님께 하나하나 드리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